자, 이번 유형은 직각삼각형의 닮음과 삼각비의 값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피타고라스 아셔야 되고 삼각비 당연히 기억하죠. 자, 그리고 직각삼각형과 닮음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겠습니다. 직각 속의 직각꼴 이야기했었죠. 자, 기억하셔야 되고요. 네 번째, 직각삼각형과 외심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어떠세요? 외심과 동일하다고 배웠죠. 자, 외심은요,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은 게 외심입니다. 자, 기본적인 거 일단은 좀 기억을 하시고 이미 배운 것들입니다. 봅시다. 피타고라스 삼각비는 이미 했고요. 자, 직각삼각형과 닮음 잠깐 봅시다. 자, 첫 번째 버전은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이 이렇게 소라는 글자처럼 있는 것이고, 두 번째 버전은 어긋나듯이 그어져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자, 닮음이 3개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닮음이 2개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부터 보시면 노란색, 자, 두 번째부터 보시면 일단 각을, 큰 삼각형의 각을 동그라미 X로 나타내면요, 동그라미랑 X의 합은 90도이기 때문에 자, 이 노란색 안에서 또 하나의 동그라미를 찾게 되고요. 그럼 결국 노란색과 이 빨간색이 닮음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닮음이 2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넘어가서 직각삼각형과 외심 파트에서, 자, 기억나나요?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을 표시를 하면요, 어디에 위치하냐? 바로 빗변의 중점에 위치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외심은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도록 그려주면, 아, 이런 식으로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아지는 거죠. 세 선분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자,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직각삼각형 외에도 예각, 둔각이 있지만 직각이 제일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분석 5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직각삼각형 ABC에서 BC의 중점이 M이고 ADBC가 수직이고요. 그 다음에 BD가 12, AD가 6일 때 sin MAD의 값을 구하라. 자, sin MAD의 값은요. sin MAD의 값은 간단히 말해서 sin x를 구하라는 거네요. sin x 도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은요. BC라는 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 M이라는 점이 있다는 겁니다. 중점을 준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뭐냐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요, 그냥 아무 점이 아니라 바로 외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은 거죠. 자, 일단 하나 킵. 그 다음 또 하나는요, 이 삼각형 자체도 아주 특별한 직각 속에 또 직각이 있는 삼각형이란 겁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에 비례식들이 많이 숨어 있죠. 자, 닮은 삼각형이 총 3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제일 큰 녀석을 먼저 그려보면요. 자, 직각이 바닥에 오게 그냥 그리겠습니다.
자, 일단 A, B, C. 자, 이때 길이는 지금 알고 있는 게 없네요. 알고 있는 게 없네요. 자, 없고요. 그 다음, 자, 그 다음 다음으로 작은 녀석이 A, B, D네요. A, B, D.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녀석이 닮음인데 닮지 않게 들어갔네. 네, 어차피 계산을 할 거라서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제일 좁은 각이 A, 직각이 D, C. 자, 길이 표현해 봅시다. BDA에서는요, BDA에서 12, 그 다음에 여기가 6, 네. 그 다음 ADC에서는요, 여기가 6입니다. 그러면 우리 구할 수 있는 거 보이네요. 뭡니까? 여기 있는 길이 A라고 하면 이 A 값 찾을 수 있겠죠. CD의 길이 한번 찾아봅시다. 자, CD의 길이는 지금 보니까 12 대 6, 두 배네요. 그러면 6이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3이 되겠다. 자, CD의 길이가 3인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3이랑 6을 알게 됐으니까 AC의 길이도 알 수 있겠네요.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구해도 되죠. 3이랑 6이 둘 다 3으로 나누시면 2, 1입니다. 그럼 1, 2에 대한 빗변의 길이는 2는 4, 1은 1, 루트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에 3을 곱해주시면 3루트 5가 AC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자, 피타고라스를 직접 다 하는 것보다 B를 통해서 찾는 게 좀 더 빠르죠. 자, 그러면 이렇게 길이를 찾고 나니까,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사인 값을 찾기 위해 x가 포함되어 있는 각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 삼각형 안에서 변의 길이를 최대한 많이 찾아야 되는데, 자, 이제 힌트가 나왔습니다. 뭐냐면요, BD가 10이고 DC가 3이에요. 그러면 총 여기 B에서, 자, 좀 계산한 것들은 치워버리고, 자, BC에서 전체가 15가 되는 거죠. 자, 근데 그 BC를 우리 몇 등분 한다고 했습니까? 여기가 반씩 나누고 있죠. 그럼 2분의 15가 되고요. 여기도 2분의 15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건 2분의 15에서 뭐를 뺀 겁니까? 3을 뺀 거죠. 그럼 MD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네요. MD의 길이는요, 2분의 15에서 3, 2분의 6을 뺀 거니까 결국 이 길이는 2분의 9가 된다. 자, 그럼 됐습니다. 자, 중요한 삼각형, X가 포함되어 있는 중요한 직각삼각형 AMD가 이제 완성이 되겠네요.
자, AMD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6 알고요. 그 다음 MD는 2분의 9인 걸 압니다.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거 AM만 찾으면 되겠죠. 자, AM 길이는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되겠는데요. 자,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주면 해봅시다. 6, 6, 36과 4분의 9, 81을 더해주시면, 자, 4분의 36이니까 4분의 4 곱하기 36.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81. 자, 9로 묶을 수 있네요. 9로 묶어서 4제곱 더하기 9로 묶으면 9, 3제곱. 자, 루트 9요. 아이고, 루트 9요. 그러면 3 곱하기 4, 46, 3, 3은 9, 25네요. 25. 그러면 5 빠져나오겠네요. 자, 그럼 2분의 10이 바로 누구의 길이가 된다? AM의 길이가 된다. 이것도 사실 계산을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요, 너무 복잡해지고 자, 피곤하고 하니까 우리가 깔끔한 정수비로 바꿔서 표현을 하면 이 6을 모든 길이에 일단 2를 곱해 놓으면요. 자, 2를 곱하고 그 다음에 3을 나누죠. 3을 나누자. 그러면 2분의, 아니, 3분의 2를 곱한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3분의 2를 곱하면 간단한 숫자 나옵니까? 4가 나오죠. 3분의 1을 곱하면 3이 나오네요. 자, 그럼 3, 4니까 여기 뭡니까? 5였겠죠. 5. 자, 그럼 다시 뭘 곱해주면 되겠습니까? 5에다가 2분의 3을 곱해주시면 2분의 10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한 비로 만들어서 실제 값으로 돌려주시면 더 편하겠죠. 자, 그래서 아무튼 2분의 10이 나왔고요. 뭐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b를 구해 놓았으니까 사실 삼각비는 b만 하면 되죠. 자, A에서 사인을 물어봤으니까 그럼 5분의 3이 정답이겠네요. 정답 2번. 자, 직접 계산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자, 도전 문제 1번. 그림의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sin x라고 하면 역시나 DC 그리고 EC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x면요. 남은 각을 y라고 두시고 <clears throat> x랑 y를 더한 게 90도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 커다란 삼각형에서 봤을 때, 자, y를 제외한 b의 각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가 다시 x가 되는 거 알겠습니까? 이 삼각형에 90도를 제외하고 둘이 더해서 90도 돼야 되니까, 자, 닮음인 겁니다. 그럼 결국 sin x를 구하라는 것은 우리는 이 문제에서 길게 BC분의 길게 CA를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BC의 길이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아시면 되는데 8대 15대 17이라는 정수비는 좀 유명하거든요. 자, 계산하셔도 똑같이 나옵니다. 어떻게 해요? 17이 루트 88, 64 더하기 15의 제곱 뭡니까? 225인가요? 자, 그러면 289니까 17의 제곱 맞죠? 네, 그렇게 계산하시는데 값이 커지니까 이거는 약간 기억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끝났죠. 정답은 뭡니까? 17분의 15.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2번. 다음과 그림과 같이 자, 힌트들이 쭉 나와 있고요. 자, 마지막 질문이 중요하겠네요. 코사인 B를 물어봤습니다. 자, B를 보니까 여기죠. 여기 X라고 할게요. 자, 그럼 코사인 B, 코사인 X니까 AB분의 BC 구하셔도 되고요. 근데 자, 마찬가지 직각을 제외한 X를 제외한 남은 각을 뭐라고 적으면요? Y라고 적으시면 또 작은 삼각형 안에서 90도를 제외하고 Y를 제외했으니까 어떤 각이 나온다? X가 나오죠. 그럼 결국 코사인 X를 구한다라고 했잖아요. 코사인 X는 어디가 더 쉽겠냐? 이미 알고 있는 값인 AE분의 D를 구하는 게 쉽겠죠. 되나요? 자, 그러면 DE의 길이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 자, 피타고라스 이용을 하시면 AE의 제곱 12 마이너스 3, 3은 9니까 결국은 루트 3. 자, 그럼 루트 3이 바로 여기 길이가 되는 겁니다. 아, 1대 루트 3대 2네요. 자, 이거 간단해서 그냥 계산했는데 이렇게 찾을 수 있네요. 그러면 우리 사실 특수각도 알긴 아는데 나중에 배울 겁니다. 네, 그래서 코사인 B는 그냥 계산해야겠습니다. 자, 코사인 X는 2 루트 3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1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
와우.